자, 여러분 오 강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 강부터는 이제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즉 명사 수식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일단 분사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좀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자, 여러분, 어, 동사를 준동사로 전환하잖아요. 그죠? 그 준동사 중에 분사가 바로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로 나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자, 동사에서 성질을 유지한 채 다른 품사로 전용하는 거, 바꿔 쓰는 걸 이제 우리 너네가 어, 초중등 때 배웠던 그 준동사, 그것도 그 분사로 바꾼다. 그럼 분사는 결국 동사를 뭐로 바꾼다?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동사는 여러분들이 국문법을 배운 친구라면 알겠지만 어, 동사는 기본적으로 동작을 나타냅니다. 움직임을 나타내는 어, 말을 동사라고 보통 표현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동사에서 형용사로 옮긴다라는 걸 우리가 의미상으로 받아들일 때는 어떤 어, 움직임이 있는 동작을, 그러니까 동적인 것을 뭔가 정적인 거, 그러니까 그림으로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는 이 동작을 순간에 찰칵 찍어서 사진기로 어, 묘사하는 게 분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있겠죠? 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각각 의미를 어떻게 나타내는 거냐면, 여러분들 현재 분사는 be 플러스 ing라고 해서 뭐뭐 하는 중이라고 해석을 하시죠. 자, 그래서 현재 분사는 음, 저한테 문법 대- 배워보신 분이라면 한 글자로 제가 요약하라고 하죠. 뭐라고요? 뭐뭐 하는 중, 뭔가를 하고 있는 도중을 우리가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그거와 반대 관계에 있는 과거 분사는 무언가가 끝난 거예요. 완전히 끝난 거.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말하려고 하는 이 지금 시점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으면 현재 분사고요. 뭔가를 완전히 다 끝마친 상태면 과거 분사를 써요. 그러니까 have 피피가 현재 완료가 되는 겁니다. 완전히 끝난 거. 그래서 얘는 현재 진행으로 많이 쓰는 거고 얘를 완료상으로, 즉 현재 완료, 과거 완료로 많이 쓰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은 결국은 어, 수능에서는 그리고 내신에서는 보통 어, 서술형과 어법에서 뭘 물어보고 싶은 거냐면 능동의 의미를 물어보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수동의 의미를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능동과 수동의 그 구분에 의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보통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는 어떻게 하냐면 뒤에서 분사 구를 형성해서 명사 앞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특히 누구를요? 명사를요. 근데 통상적으로는 분사 구를 형성해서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가 많겠죠. 자, 그래서 능동수동 구분은 앞에서도 했겠지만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자, 능동수동을 구분하고 싶어요. 능동수동을 구분하는 방법은 일단 첫째, 뭘 해야 되냐면 주어를 제대로 인식해야 돼요.
왜냐면 능동은 가해자이고 수동은 피해자이잖아요. 그러니까 해석을 했을 때 가해자인지 그리고 피해자인지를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주어를 먼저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야 이제 두 번째 동사가 타동사인지를 판단하는 거죠. 만약 동사를 판단했더니 타동사가 아니야. 그러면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으로 쓸 수가 없겠죠. 그지? 그러니까 애초에 이건 피피가 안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만약에 타동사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그 뒤에. 자, 가해자라는 건 그러면은 피해자한테 가해 행위를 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목적어가 당연히 타동사 기준 뒤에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능동태로 인식하면 되고요. 어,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인식하면 돼요? 피해자 입장에서 서술한 수동태라고 인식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분사 문제는요, 능동수동 문제랑 똑같다라고 인식하시면 돼요. 결국 여러분들은 자, 아이엔지로 쓰이면 능동, 그리고 피피로 쓰이면 수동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도 안 어렵죠? 자, 그러면 기출 대표 문항을 통해서 한번 예, 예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다음 과- 문장에서 괄호 안의 단어를 어법에 맞는 분사 형태로 고치래요. 좀 해볼게요. If you eat one small bar of chocolate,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그만 초콜릿 바 하나를 드신다면요. 자, if 여기서 끊겼죠? 자, your daily sugar intake. intake는 섭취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하루의 당, 그러니까 설탕을 섭취하는 양은 이미 exceeds, exceeds는 수능에서 많이 나온 단어니까 외우셔야 돼요. 초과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결국 제가 일 강 때부터 내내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어법이랑 영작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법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거고, 그리고 그 어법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건 결국 해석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해석을 제대로 하면서 와야겠지. 자, 이미 초과를 한대. recommend한 양을. 자, 그러면은 추천이 사람들의 그리고 특히 전문가들에 의해서 추천된 양이어야겠지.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recommending이라고 해버리면, 자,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가 recommending이 맞는지 recommended가 맞는지가 이 문제의 핵심이잖아. 그러면 피수식어를 제대로 찾으면 돼. 자, 피수식어. 얘 피수식어가 누구예요? 얘죠. 얘가 수식을 받는 애지. 그럼 양이 추천을 하고 댕기겠습니까? 당연히 사람들에 의해 추천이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얘는 뭘로 바꿔야 돼요? recommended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라 했어요? 주어를 제대로 인식해라. 그러니까 이 주어는 결국 뭘 얘기하는 거냐면 수식을 받는, 즉 피수식어.
수식을 받는 명사를 제대로 인식하는 것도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Local residents, 현지 주민들, resident 사는 사람들. 그래서 현지의 주민들이 항상 longed for, 얘다 long for는 특히 이게 그 텝스 같은 성인 어학 시험에 나중에 너네 보면 많이 나올 건데 long for가 뭐뭐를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다, 그러니까 갈구하다, 갈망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엄청 고대하고 있는 거야. 그냥 항상 계속 기대를 해왔대요. A tunnel, 터널을요. 근데 그 터널이 directly, 직접적으로 뭐 한대? connect를 해준대. downtown, 시내와 suburbs, 교외 지역을. 왜냐하면 commute time, 통근 시간 때문에. 그러니까 터널 하나 빵 뚫리면 이제 바로 출퇴근이 용이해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럼 잘 봐, 얘들아. connect는 연결하다라는, 즉 타동사지. 어, 뭘 연결하는지 알려줘야지. 목적어가 본능적으로 떠오르는 동사죠. 자, 타동사예요. 그럼 목적어 있네요. 자, 그럼 터널 인식했지. 근데 거기에 목 타동사인지 인식했고요. 그리고 목적어 있네. 능동이지. 자, 능동이면 뭐? 현재 분사. 그러니까 얘는 뭘로 바꾸면 돼? connecting으로 하시면 되죠. 하나도 안 어렵죠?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답이 보이는 clause에서 우리 한번 개념 정리해 볼까요? 자, <clears throat> 분사가 수식하는 명사와의 의미 관계가 능동이래요. 자, 능동이면 그러면은 당연히 뭐 쓰라고요? 현재 분사요. 그죠? 근데 수동이면 음, 과거 분사 쓰시면 돼요. 자, 수능 수준과 내신 수준에서는 그냥 능동이면 현재 분사, 과, 수동이면 과거 분사 이렇게 어, 일 대일 대응으로 암기하시는 것도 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을 정도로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권장이 여봐 된다고 돼 있잖아. 양이 권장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인 recommended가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터널이 여봐 얘도 지금 수식하는 대상을 인식했잖아. 그죠? 그리고 여기도 수식하는 인식, 대상을 인식했죠. 그랬더니 두 지역을 얘가 능동적으로 연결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connecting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그렇게 해서 테스트 아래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모르는 거는 클리닉 선생님께 반드시 질문하시면서 능동적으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 능, 이 능동, 수동 구분은요. 너네가 고등학교 시험을 풀면 알겠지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 아시죠? 예, 꼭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하라고? 해석하라고, 영작이라고 막, 막 이상하게 하지 마. 기술적인 거 그런 거 없어. 얘들아, 이거 언어잖아. 언어는 많이 구사하고 많이 해보는 놈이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읽고 말로 뱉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해. 그게 능동적 학습이에요. 자, 그럼 이거 기출 대표 문항 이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아, 이런 게 골 때리는 거야. 밑줄 친 영어, 어, 어, 단어를 변형하래.
자, 노숙자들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부금이 자선단체에 주어진다. 자, 그러면 이런 거 딱 봐도 기부금이 주어겠죠. 그지? 그리고 자선단체에 주어진다. 그럼 기부금이 주어지는 거네. 주고 댕기는 게 아니라 수동이지. 자, 수동에 그러니까 동사, 그러니까 수동이면 자동사겠지. 목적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수동으로 인식하면 되고 자선단체에 향하는 거니까 이거는 전치사구를 쓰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노숙자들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이라고 니은으로 끝났으니 요거는 기부금을 수식하는 거고, 그러니까 주어 부분이 싹 다 여기네. 자, 영어는 핵심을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수식어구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기부금을 먼저 찾고 얘를 먼저 영작을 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 기부금 어디 있어요? donations라고 돼 있네. 자, 그럼 대문자로 시작해서 donations라고 하면 되고. 자, 그러면 기, 이익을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자, 그럼 사용된다. 여기 있네. 그치? 그러니까 요거를 분사로 바꾸라는 거야. 그러면 사용하고 댕기는 게 아니라 사용되는 거니까 수동의 의미인 used를 쓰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익을 주다. 자, benefit이 이익이라는 뜻인데 동사로 쓰면 이익을 주다라는 타동사로 해석하면 되겠지? To benefit. 그리고 노숙자들. 자, 노숙자는 집이 없는 사람이지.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하는 사람들. 중딩 때 배운 적 있죠? 그래서 the homeless. 자, 요러고 그냥 끝내면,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고 be를 여기다 is 하면 homeless니까 바보 같은 짓 하는 거야. 자, 주어가 donations잖아. 자, 복수죠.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해야 돼요? are이라고 해야죠. 그래서 are given, 그리고 피피를 써야겠지. 수동이니까 given to a charity. 자, 그러면은 썼으니까 다 지우고 오케이, 다 영작했네요. 끝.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지? 자, 영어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랑 동사를 먼저 인식하는 거. 지금 저처럼 하는 것처럼 하고 어차피 수식어는 뒤로 후치 수식되니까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구성하면서 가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럼 답이 보이는 clause 여기서 정리해 봅시다. 여기도 지금 써 있잖아. 자, 우리말의 명사와 수식어구를 하나의 의미 단위로, 그러니까 의미 단위로 하나씩 툭툭 끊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툭 끊겨서, 그러니까 동사랑 주어를 이렇게 인식하고, 그리고 피수식어를 먼저 쓰는 게 영어의 어순이니까 이걸 먼저 쓰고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쭉 가면 되는 거야. 역순으로. 알겠죠? 자, 그래서 의미 단위별로 영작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사용되는이니까 used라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주어진다니까 are given이라고 해서 동사구를 구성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하는 건 여러분들이 천천히 연습을 하면서 익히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는 확실한 게요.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 가장 대표적인 학교가 일단 최근에 제가 내- 내신 대비하고 있는 맡고 있는 학교가 백석고니까 야, 백석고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얼마나 나왔나. 후- 분사구문에 그러니까 분사구가 뒤에서 후치 수식하는 거 진짜 많이 나옵니다. 어쨌든 이 여러분들이 보게 된 이 지금 학습하게 되는 이 오, 오 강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내신에서 진짜 빈출이에요. 출제 받치니까 어, 하나하나 특히 요거 되게 어렵거든요. 알아요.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거. 그러니까 적어도 만약에 모르는 뭐 퇴직 연금 적립 이런 거는 너네가 단어 모를 만해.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최대한 선생님한테 무- 물어보시되 영작을 하는 순서랑 그 다음에 영작을 하는 기본적인 센스 같은 거는 수학 문제랑 똑같아. 어려운 문제 니네가 집요하게 계속 추궁하고 물어 아, 그 스스로 생각해야 되거든. 그래야 실력이 늘어. 오래 걸려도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 하나를 제대로 풀어. 그래야 여러분들 실력이 제대로 늘어요. 그러니까 빨리 집에 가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왔잖아. 그러니까 잔소리 그만할 테니 무슨 말인지 알겠죠? 특히 여기 뒤에 테스트 이는 진짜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신에서 가장 유효하고 적중률이 높은 구간이니까요. 그러니까 꼭 스- 스스로 욕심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 강 다 들었으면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다 해보세요.